안녕하세요. 오늘은 리프트컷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숏컷인 리프트컷은 크게 삼 섹션으로 나누어서 잘라줍니다. 첫 번째, fringe sectioning, 그리고 internal과 external로 나누어서 머리를 자르는데요. 이때 나누는 경사선은 급격한 후대각으로 나눕니다. 엑스테리어를 층 없이 잘라주는데요. 머리 위치는 똑바로, 분배는 직각 분배, 시술각은 자연 시술각 영 도, 손가락 위치는 parting과 평행으로 잘라줍니다. 사이드는 후대각으로 잘라주는데요. 이때는 손가락 위치를 parting과 평행으로 자르되 사이드 부분은 freehand 기법으로 잘라줄 수 있습니다. Freehand 기법으로 커트하게 되면 미세하게 층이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앞이 짧아지는 아웃라인이 완성됐습니다. 모든 머리를 내어서 층을 냅니다. 머리 위치는 똑바로, parting은 vertical, 분배는 직각 분배, 시술각은 사십오 도, 구십 도, 백삼십오 도로 잘라줍니다. 이때 손가락 위치는 parting과 평행 혹은 비평행을 사용해서 윗머리가 조금은 길어질 수 있도록 커트를 해줍니다. 이때 디자인 라인은 이동과 고정을 사용합니다. 백 사이드로 갈수록 이동을 사용하고 사이드로 갈수록 고정을 사용해서 좀 더 머리가 앞쪽으로 갈수록 길어질 수 있도록 커트해줍니다. 무게 지역을 생각하면서 사이드로 진행하는데 사이드로 갈수록 nape의 머리가 없어지기 때문에 뒤쪽으로 조금씩 direction을 해주며 각도를 조금씩 elevation 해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앞쪽으로 갈수록 무거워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 구십 도, 백삼십오 도로 잘라줍니다. 앞머리는 크게 세 등분으로 나눠서 가이드를 자른 다음 센터 쪽으로 direction 하여 사이드 쪽으로 갈수록 머리가 길어지게끔 잘라줍니다. 자, 그 다음 사이드 머리와 프린지 머리를 연결해 주는데요. 앞쪽으로 고정 디자인에서 blunt 기법보다는 notching 기법을 사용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커트해 줍니다. 커트 종류입니다. 리프컷인 숏컷은 여러가지 자르는 방법이 있는데요. 고객의 두상을 파악하고 어울리는 sectioning과 parting으로 자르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